너희 아버지의 자비로우심 같이 너희도 자비로운 자가 되라. 아멘. 오늘도 존귀하고 보배로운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귀하고 소중한 하루를 선물로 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가족들이 영혼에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의 단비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족들의 눈을 열어주셔서 매 순간 하나님 아버지께서 지켜주시는 은혜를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길을 열어주셔서 나를 사랑하시고 강하게 하시고 나와 함께 하신다는 예수님의 음성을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의 문을 활짝 열어주셔서 하나님의 임재, 예수님의 사랑, 성령님의 감동 감화 역사를 느끼고 체험하는 가족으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가족들이 오늘 하루도 하나님 아버지의 손을 잡고 기쁨의 길을 가게 하시고 하나님을 향한 기대감과 즐거움, 감사의 꽃이 활짝 피게 하옵소서. 오늘 사랑하는 가족들이 말이, 눈빛이 외롭고 힘든 사람들에게 단비가 되게 하옵소서. 오늘날도 사랑하는 가족들의 모든 영역을 축복하여 주시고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옵소서. 사업장에서, 직장에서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위로와 용기, 지혜와 믿음, 인내와 산소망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힘입어 승리하는 복된 자녀 되게 하옵소서. 길을 열어 주시옵소서. 우리 가족들의 모든 열정과 삶의 목적을 하나님께 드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건강과 지혜, 능력과 재물의 복을 주셔서 하나님 나라 확장에 쓰임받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도 사랑의 십자가를 바라보며 예수님 안에서 참된 평안과 쉼, 치료와 회복을 경험하는 가족되게 하옵소서. 성령의 불로 코로나19는 소멸될지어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거짓의 영, 사기의 영, 분열의 영, 혼란의 영, 사망의 영, 각종 암, 암세포, 염증, 통증, 호흡기 질환, 소화기 질환, 면역계 질환, 혈액 질환, 폐질환, 가난은 떠나갈지어다. 사랑하는 가족들의 영혼과 마음, 육체를 지키시고 은혜와 평강을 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